쿠아쿠토 만들자.
코아무토 아니고 코하쿠토.
그래, 쿠아쿠토. 일단 하리보를.
다 달라붙은.
엄마 어떡해.
얼마나 오래된 거야 그거.
아, 오래된 거 아니야. 먹을 수 있어. 사탕 투척.
저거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.
사이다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희생해야 된다. 반으로 쪼개서 넣어주면 설탕이 필요 없다.
완전히 띵띵 불었다.
거의 물방울떡 같은데? 짜자자자. 대박. 완전 쿠아쿠토다. 코쿠토 맞지?
응.
혓바닥부터 에피타이저로 먹어보자. 어? 먹길 잘했지?
왜 이렇게 오디오가 작아져 갑자기.
ASMR 하는 거잖아 지금.
진짜 욕.
어? 와, 대박. 식감이 쿠아쿠토다. 달아? 어. 달기 적당하다. 사이다 안 넣길 잘했어. 완전 똑같아. 겉에는 바삭한데 또 안에는 촉촉해서 식감이 여러 개라서 맛있네.
먹다 보니 맛있다.
그만 먹어, 애영아.
왜?
이거 남은 거 플리마켓에 팔자.
얼마에 팔라고?
5개 5,000원 어때?
날강도 아니야.